여러분, 저번 시간에 딱 쿠키 영상 하고서 영상이 끝났잖아요. 진짜 공기 못하는 실력을 이제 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못하는데 그래도 해봐야 되니까 해볼게요. 여기 공기돌이 있어요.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됐다. 반대로 다 뒤집기. 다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이 밑에만 보이도록 하고. 못했어요, 못했어요, 방금. 다시. 아, 어렵네요. 다시. 나만의 규칙이니까 안 되면 내 맘대로 규칙 어기면서 해야지. 다시 만지고 다시 하고 또 안 되면은 다시. 아, 다시. 아, 겁나 어려워요. 아, 다시 던져볼게요. 다시. 아, 잡을 뻔했네. 공기돌이 진짜 무거워요. 아이, 안 되니까 두 번째 가볼게요. 자, 첫 번째 안 되는데 당연히 두 번째도 안 되겠죠. 다시 한번 도전! 아, 안 됩니다. 안 되니까 그냥 세 번째 도전. 자, 100% 안 되죠. 자, 다시. 아, 안 됩니다, 여러분. 자, 그냥 4단계 갑시다. 아, 4개 잡았는데 공 하나 못 잡았네. 아, 다시. 자. 아, 이번에도 못했어요. 자, 그냥 이번에는, 아, 그냥 돌잡기 갑니다. 저 이번 진짜 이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이 공이 너무 무거워요. 그 두 번째가 안 됩니다. 어쩔 수 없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안녕. 아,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